자, 앵강만에서 보름달이 뜨면 새가 한 마리 웁니다. 우는데 앵강만에 달이 뜨면 우는 새는 뻐꾹새이다. 맞으면 O 아니면 X. 자, 자. 어, 그만, 그만. 움직이면 안 돼요. 움직이면 안 돼요. 움직이면 안 돼요. 여러분들, 모험 잘하신 거예요. 잘하신 거예요. 자, 앵강만, 앵강만에서 달이 뜨면 우는 새는 뻐꾹새가 아니에요. 앵강이라는 게, 앵강이라는 그 앵자가 꾀꼬리 앵자예요. 아시죠? 어, 우리 남해 안에, 우리 남해 안에 수달도 서식하고 팔색조도 서식을 하는데, 우리 남해에는, 우리 남해에는 수달은 서식하고 있지만은 팔색조는 없다. 맞으면은 O 아니면 X. 자, 빨리 판단하세요. 하나, 둘, 셋, 땡! 우리 남해 팔색조가 천지다. 팔색조가 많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이제 바다에 관련된 이야기 좀 할게요. 어? 바닷물이 가장 적게, 바닷물 물이 안 움직이는 때를 조금이라고 한다. 맞으면은 O 아니면 X. 하나, 둘, 셋, 땡! 자, 바닷물이 전혀 움직이지 않을 때를 조금이라고 한다. 맞습니다. O입니다. 물이 가장 많이 움직이는 때를 살이라 그러죠. 그죠? 네. 자, 자, 걷어주시고, 갈매기하고 가마우지 중에서, 갈매기하고 가마우지 중에서 물속으로 더 많이 들어가는 새가 가마우지다. 맞으면 O 아니면 X. 하나, 둘, 셋. 자르세요. 네. 예, 맞습니다. 갈매, 어, 가마우지가 갈매기보다 훨씬 더 물속으로 많이 들어갑니다. 예. 우리 육지에서, 육지에서 바다로 간 생명이 있습니다. 자, 잘피가 많은 생명 중에서 육지에서 바다로 갔다 맞으면 O 아니면 X. 하나, 둘, 셋. O가 맞습니다. 어, 우리 남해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뽕나무가 있다. O, 없으면 X. 하나, 둘, 셋, 땡. 야, 안 속는데 큰일 났네. 우리 남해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뽕나무가 있습니다. 아, 귀한 거예요. 귀한 겁니다. 우리 남해에 있는 가천 다랑이 마을은 이천오 년도에, 이천오 년도에 어, 한국의 명성 십이 호이다. 오! 십오 호면은 X. 하나, 둘, 셋. 자르세요. 자르세요. 땡. 한국의 명성 십오 호입니다. 우리 남해군에는 천년기념물이 다섯 개가 있다. 오, 네 개다. X. X. 하나, 둘, 셋, 땡! 우리 남해군에는 천년기념물이 네 개입니다. 왜냐하면 다섯 개가 있었는데 갈아 너트나무가 죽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 남해에는 천연기념물이 네 개밖에 없습니다. 자, 자, 맹그로브가, 맹그로브가 세계 삼 대 해양생태계에 속한다, 아니다. 맞으면 O, 아니면 X. 하나, 둘, 셋, 땡! 땡! 세계 삼 대 해양생태계는 잘피, 산호, 맹그로브가 맞습니다. 아웃! 자, 자, 지금, 지금 앞으로 오세요. 남은 분들. 하나, 둘, 셋. 세 사람, 세 사람, 세 사람 거기 있으세요. 거기 있으세요. 거기 있으세요. 자, 자, 이 세 사람이 승부를 결합니다. 승부를 결합니다. 자, 자전거가 한 대다. 자전거가 국제에너지기구의 발표에 의하면은 한국은 이산화탄소 배출량 세계, 현재 세계 칠 위다. 맞으면 O 아니면 X. 하나, 둘, 셋, 땡! 이천십칠, 십사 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이산화탄소 배출은 세계 칠 위가 맞습니다.
자, 한 명 남았나요? 두 명이에요? 두 사람이에요? 야, 야, 자네 쪽팔리겠다. <laughs> 자, 음. 자, 이게 또 갑니다. 이산화탄소 배출 증가량. 이산화탄소 배출 증가량은 세계 일 위다. 맞으면 O 아니면 X. 하나, 둘, 셋, 땡. 어, 만만치 않은데. 자, 이제, 이제 주변에서, 주변에서 입 닫아 주셔야 됩니다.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에는 많은, 많은 부분에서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되는데, 잘, 잘 판단하세요. 우리가 기르는 가축이 배출하는 이산화탄소 양하고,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운송수단, 자동차, 기차, 비행기를 다 포함한 모든 운송수단이 배출하는 이산화탄소를 비교했을 때, 가축이 배출하는 것이 많다, O 아니면 X. 야, 너 뭐하냐? 둘 다 탈락하면 남은 자전거 하나 남는다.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산화탄소 배출을 가축이 모든 운상, 운송수단도 많이 한다. O 아니면은 X. 하나, 둘, 셋, 땡! 야, 리바이스 왜 포기했냐? O가 맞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 국장님, 국장님, 또 자중 하나. 아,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기념 촬영 한번 안 합니까?